주님 평화. <clears throat> 예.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clears throat> 어저께 어, 영상들을 올리느라 어, 복음 나눔을 못 올렸는데요. 음, 어, 복음 나눔 그래도 해야죠. 그래서 어, 오늘 복음 이 어, 산뜻한 점심에 <laughs> 오후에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세례자 요한의 탄생이에요. 그래서 이 이야기, 이 복음 말씀 접하면서 어, 그런 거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우리 이름이라는 거 있잖아요. 이름 참 중요해요. 이름은 내가 다른 사람들과 구별될 수 있는, 구별할 수 있는 하나의 표식이기도 하고, 또 성과 돌림자를 통해서 한 가족의 그 역사의 일원임을, 가족의 일원임을 어떤 소속감도 어, 드러내죠. 그리고 그 성이란 것은 내 family name이니까 어, 정말 음, 그, 그 가문을 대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 무슨 저 같은 경우는 기계유씨 충목공파 뭐 이렇게 어, 나의 이름을 통해, 성과 이름을 통해 음, 우리 집안을 어, 드러낼 수 있는, 또 구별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름 잘 지으려고 하잖아요. 이름 따라 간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이름 잘 지으려고 작명소도 찾고요. 천주교 신자분들 중에서도 이름 잘 지으려고 작명소 찾고 어, 점집 찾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거 아닙니다. <laughs> 이건 그냥 말씀드려요. 어, 어쨌든 이름 잘 지으려고 하잖아요. 그만큼 이름은 되게 중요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재선, 물론 이제 시를 재 신선선자긴 한데 이름 따라간다고 재선이잖아요. 재선. 두 번, 두 번 초선에서 떨어지면 재선하잖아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제가 어, 사제를 지망하고 한번 떨어지고 두 번째 이제 사제가 됐어요. 수도회로 들어가서 <laughs> 이름 따라갔네요, 진짜. 예, 어쨌든 그렇게 중요한 이름인데 당연히 이 즈카르야 집안에 정말 힘들게 아이가 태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다시피 어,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았는데 어, 주님의 은총으로 아이를 잉태했고, 아기를 잉태했고, 사실 되게 귀한 자식이에요. 즈카르야 집안의 경사인데 하느님께서 알려준 대로 엘리사벳은 아들 이름을 요한이라고 어, 정했고 그것을 즈카르야에게 말을 해놨죠. 즈카르야는 불신 때문에 어, 여기 본문에는 복음에는 안 나오지만 사람들이 손짓으로 물어보는 거로 봐서 말만 못한 게 아니라 귀도 안 들리게 된 거죠. 귀가 막히고 코가 아니라 입이 막힌 <laughs> 귀가 막히고 입이 막힌다, 그죠? 어, 그렇게 막힌 상태에서 어, 즈카르야가 글로 아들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말하는 순, 쓰는 순간 어, 귀가 열리고 입이 열려서 어, 기쁨에 넘쳐 찬양을 하죠. 예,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시는, 아, 잘 아실라나요? 모든 전 세계 사제와 수도자들, 남녀 수도자들, 그리고 선교회, 그리고 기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 성물도에, 아침 기도에 즈카르야의 노래가 나옵니다. 그 즈카르야의 노래가 바로 이, 이 즈카리야께서 <laughs> 하신 거예요. 이분 덕분에 저희들은 everyday 아침마다 이 즈카리야의 노래를 어, 계속 반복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이 부분을 이렇게 읽어보면서 음, 세례명이라는 게 갑자기 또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 음, 저는 안드레아인데 여러분도 각자 세례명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죠. 저희의 세속의 이름이 아닌 교회의 이름으로 우리가 어, 하나의 세례명을 받습니다. 근데 그 세례명이 단순히 수호성인 한 명 더 늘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세상의 이름을 가지고 세속의 말을 하며 세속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며 살아가던 내가 이제 교회의 이름, 하느님의 어, 그 일원, 가정, 하느님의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이름을 부여받으면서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선포하는 그러한 새로운 소명으로 이끌어짐을 또 느낍니다. 뭐 물론 세례명 <clears throat> 보통 생일 근처에서 정하기도 하고 이쁜 세례명 찾아 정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내, 우리 내가 정하든 내 지인들이 정하든 인간이 세례명을 정하죠. 하지만 그런 세례명을 정하는 그 자체, 그 자체가 어떤 면에서 봤을 때는 이미 하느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당신의 가족으로 부르심을 의미하는 것. 그래서 뭐 우리가 정한다고 하지만 만약에 그런 규칙 자체가 없었으면 우리가 그런 세례명을 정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안 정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그걸 정한다는 건 내가 비록 세례명을 정하는 것이지만 결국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 뜻에 따라 따르는 것이라는 거. 그리고 그럴 때 우리가 그 세례명 따라 또 음, 세례명 따라 또 신앙인으로서 거듭나고 어, 다시 어, 새로운 복음의 선포, 새로운 언어와 새로운 행동으로 어, 삶을 변화시켜 가겠죠. 또 그렇게 해야지 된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져, 가져야 됩니다. 그 나의 세례명에 걸맞는, 나의 새 이름에, 교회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겠죠. 오늘도 저는 저의 세례명 안드레아 사도의 어, 얼굴에 먹칠을 하지 않기 위해 <laughs> 어, 복음을 선포하고 또 복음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도 음, 정말 여러분들이 가진 세례명 혹은 가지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은 하느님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어, 내가 갖고 있는 그 이름, 이름에 대한 그 무게를 좀 느끼고, 아직 하느님을 모르시는 분들 내 이름에 대한 무게를 느끼고 내 이름에 대한 가치를 좀 느끼고 어, 일상을 더욱더 기쁘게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신앙의 이름을 갖고 있는 모든 신앙인들, 어, 그리스도인들은 어, 주님이 주신 어, 주님의 가족으로서의 그 어, 자부심과 음, 이 세상을 어, 거룩하게 아름답게 어, 빛내야 될 우리 가족들의, 우리 그 뭐라죠? 우리 집안의, 그리스도 집안의 어, 숙명을 늘 이해하셔서 어, 실천하고 선포하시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은 복음 말씀만 이야기하고 이렇게 끝내려고 합니다. 남은 오후 잘 보내시고요. 주님 평화.